젊은 친구들이 뭘 좋아하고 그건 아셔야 되니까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김홍남.
김홍남이가 누구?
아이!
어?
아, 홍남씨 오래간만입니다.
어떻게 지냈어요?
면접 그걸로 뵙고 나서 자다가 이불킥 몇 번 할 뻔 했긴 한데
당황하는 모습도 많이 보이고 저 너무 행복했어요.
경주하면 뭐가 떠오르세요?
불국사, 다보탑.
또! 또!
끝까지 말해주고 싶지 않네요. 뭔지 알 것 같은데.
저희가 준비한 오늘의 여행은 수학여행 특집입니다.
오, 수학여행 특기.
어, 수학여행.
수학 잘했어요?
저 수능 백 점.
예? 수, 수학, 수학?
저희 뒤에 보시면 불국사 농협이잖아요. 소개해 주실 분들을 만나봐야겠죠?
예, 예, 가시죠.
네, 가시죠.
예.
네.
아이고, 또 홍남이 팬들이구나. 어, 다들 얼굴이 아주 빠, 빠지는 거예요? 뭐 할 거 다 했다 이겁니까?
불국사 농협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어가지고 왔는데요.
불국사 절 소유냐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아요. <laughs> 절 소유는 아니고 이제 농협에 같이 돼 있는데
어, 아니었어요?
어,
예수금이 이백칠억 이천팔백만 원이나 늘었고 상호금융 대출금도 팔십구억 팔천삼백만 원이나 늘어서 잘 운영되고 있습니다.
어, 여기 보니까 이거 창구에 막 고객분들도 많고 한데 보통 어떤 업무를 주로 처리하세요?
어르신분들 비율이 높다 보니까 출금이나 입금 거래가 많긴 하고요. 개인 사업자분들 업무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.
일 봐주시고 하시다 보면은 그 뿌듯한 일이 있을 것 같아요. 보람 찾던 일. 예.
할머니들이 통장을 잃어버리면 돈도 다 같이 잃어버리신 줄 아세요. 제가 재발급을 해드리면 제가 이 돈을 찾아줬다고 생각하세요.
예. 어, 그래?
울고 가실 때는 진짜.
눈가가 촉촉해지신 적도 있고 그러죠?
네. <laughs>
불국사 앞, 앞에 있는 거잖아요. 그럼 항상 부처님이 바라보고 계시다고 생각하면서 일을 하세요?
그쵸.
예. 그죠? 어, 그러네. 그 일하시면서 고민거리도 있을 것 같아.
금융 업무라는 게 조금도 실수가 없어야 되는데 아무래도 이 년 차다 보니까 업무에 익숙하지 않아서 그럴 때마다 저희 수신과장 황인혁 과장님께서 많이 도와주시거든요.
예. 예.
황인혁 과장님.
아, 뭐 도움을 요청한 거예요, 또?
도움을 요청하신 거예요, 지금?
안녕하십니까. 네, 반갑습니다.
평소에 의지를 많이 하신다고.
아, 아닙니다. 본인이 스스로 잘 하십니다.
경주에 뭐 자랑거리 이런 거 뭐가 있을까요?
불국사, 석굴암, 황리단길을 중심으로 뭐 첨성대, 동궁과 월지 이런 부분이.
어... 가보셨나요?
네, 진짜 많이 가봤어요.
여기 꼭 가보세요 하는 또 맛집 같은 거. 전매추,
아이스크림 추천해드려도 될까요?
디매추.
할타보카라고 젤라또 집이 있는데 진짜 맛있어요.
누구랑 가셨어요?
남자친구랑 갔죠.
아, 그럼 인터뷰 여기서 그만하겠습니다.
나이 차이가 있으신데 은행인데 지금 도둑질하러 오신 거예요, 지금? 비주얼은 좀 비슷하긴 해요.
이러고 있으니까 도둑인지 아시, 도둑 아닙니다. 아, 근데 열심 도둑이긴 해요.
맞아요. <laughs>
앞으로 포부 한마디씩만 해주시죠.
열심히 한다고 그래.
많이 도와주시거든요. <laughs> 앞으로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.
예, 아유.
제가 불국사 농협에 근무하면서 느낄 수 있는 거는 항상 따뜻하다. 어, 지역 주민과 함께한다. 예. 그리고 우리 직원들은
아, 네, 조합장님 안녕하세요.
예, 반갑습니다.
야, 이 안에 너무 너무 좋아요.
이번에 그 중앙으로부터 상을 하나 받게 돼가지고 새로운 농협 조합장상이라고,
와, 박수!
제가 그 조합장에 당선이 되고 지하에 있는 하나로마트를 지상화로 시켜가지고 영농자재센터까지 로컬푸드까지 들어가 지금 매출이 많이 납니다. 한 칠십억 났는데 지금 한 이백오십억 이상.
와우!
오프라인 매장으로서 이 층에 내과, 외과 입점을 하고 있어요. 병원을 한번 가도 시내까지 나가려고 그러면 한 십이 킬로미터 나가야 돼요. 근데 요거는 뭐, 뭐 잠깐 와가지고 볼일 보고 또 우리 매장에 가가지고 장도 보고 비료도 사고 농약도 사고, 우리 하나로마트 때문에 이번에 큰 상을 줬지 않느냐.
신문 기사에서 봤는데 벼 관련해가지고도 이번에 뭐 새로 들어간 게 있더라고요.
농사짓는 조합원들이 제일 필요한 게 뭐냐면은 모를 육성해서 주는 게 그게 제일 그겁니다.
아,
그래서 우리 조합원들한테 균충까지도 다 이 방지하는 그 약을까지 쳐가지고 한 판에 이천오백 원씩 우리 조합원들한테 지금 보급을 하고 있어요. 굉장히 호응이 좋습니다. 그 조합원들한테 배추를 이천 판을 육성을 해서 천오백 판을 무상으로 전부 다 드렸습니다.
아, 상호금융 쪽도 잘 되고 있지만 조합원들까지도 매우 이제 많이 잘 챙겨주시고 계시는,
동시선거 전에 배추 모종을 무상을 줬으면은 내가 표를 좀 더 받았을 낀데, 요걸, 요걸 조합원들한테 어떻게 하면은 많은 혜택이 가는가, 그런 정책을 펴가지고 이 말씀을 내가 드리는 겁니다.
혹시 경주에 뭔가 자랑거리라던가 소개.
속에 뭐 다 알지 뭐. 경주시를 자랑하라 그러면은 너무 많잖아. 불국사, 안압지, 첨성대, 뭐 가는 데가 노천박물관인데 뭐. 근데 오늘 보니까 황리단길도 간다고 얘기를 하더라고.
아, 네네.
기대하고 있습니다.
황리단길은 우리하고는 잘 안 맞더라고. 전 우리 가니까네.
아니, 그래도 그 젊은 친구들이 뭘 좋아하고 그건 아셔야 되니까 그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. 김홍남.
김홍남이가 누구?
아이!
어?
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? 거의 한 삼십 분 얘기를 서로.
그래, 명함을 조심 내 알았을 거야 이거. <laughs>
음악을 어디서 주로 들으세요?
차에 다니면 듣는 노래가 뽕짜가 이거 뽕짜.
어, 뽕짝 가수거든요.
아, 그렇구나. <laughs>
조합장님 오늘 좀 기운이 좋으시잖아요. 표창장도 받으시고 저도 아까 악수하면서 좋은 기운을 좀 얻어가는 것 같아서 내년이 기대가 됩니다.
그 너무 많이 뺏어가면 안 돼, 길을. 조합장에 해야 되는데.
살짝만 가져가겠습니다.
오늘 이제 조합장님과 인터뷰를 아주 재밌게 잘 마무리한 것 같고요. 저희는 그럼 이제 경주 교육원을 한번.
교육원도 그렇게 좋다면서요?
고다 가면 옆에 불국사 농협 하나로마트가 있어요. 커피 한잔 사잡숫고 그래 가서.
조합장님 얘기하면은 커피 공짜로 먹을 수 있어요?
에이, 그래 얘기를 하면 안 되지. 아니, 그 출연료 있잖아, 출연료. 나는 오늘 좀 출연료 안 주나?
와, 날씨 너무 좋습니다.
오늘따라 특히 좋은 것 같아요.
와, 그러니까요.
오늘 여기서 잤었는데 너무 시설이 좋아가지고 깜짝 놀랐거든요.
예, 예. 평소보다도 얼굴이 좋아요.
아주 잘 자서, 네.
항상 원래 좀 썩어 있었거든요. 근데 오늘은 너무 좋은데? 연수관이랑 휴양관 이렇게 있잖아요.
예, 예.
이거 어, 어떤 곳이에요?
경주교육원은 기본적으로는 농축협에 있는 직원들을 교육하는 기관이기도 한데 조합원들의 휴양시설로 또 쓰기 위해서 휴양관을 별도로 졌어요.
예.
그래서 휴양관은 휴양시설, 연수관은 교육시설, 그렇게 구분돼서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.
예.
교육원의 시설이 뭐 대강당부터 해서 소강당, 연회장까지 있다 보니까 농협의 각종 부서에서 행사를 많이 합니다. 오셔서 교육도 받고 휴양관에 숙박하시면서 경주에 좋은 여러 문화유산도 보실 수 있고.
완전 풀코스입니다.
저희 부모님 모시고 한번 와야겠는데요, 저도?
우리 계장님 부모님은 아주 자식을 아들을 잘 뒀네.
홍남 씨도 농협 조합원 돼보신 건 어떠세요?
어, 저는 항상 생각이 있습니다.
농사를 지으실 수 있어야 되는데.
자식 농사라도 지으면 안 될까요?
<laughs>
농협 경주 교육원에 둘러보셨는데 어떠셨어요?
시설이 너무 좋아가지고 저 다음에 꼭 오기로 결심했습니다.
전 데려오세요.
홍남 씨면은 내가 한번 또 챙겨드려야지.
아주 거만해졌어.
<laughs>
근데 거만할 만합니다. 어, 생색낼 만해요.
그럼요, 그럼요.
오프닝 때 수학여행 특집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. 수학여행을 떠나려면 여행 경비가 필요하겠죠? 수학 문제를 준비했습니다.
와, 일차원적이네요.
더 빨리 문제를 푸신 분에게는 칠만 원, 늦게 문제를 푸신 분은 삼만 원을 엔에이치콕뱅크로 입금해 드릴 거예요. 최대한 빨리 푸셔야겠죠? 불국사 농협의 예수금은 기존 약 천팔백팔십사억 이천백만 원에서 이천구십일억 사천구백만 원으로 증가했습니다. 그렇다면 총 얼마가 증가했을까요? 천팔백팔십사억 이천백
아, 아 조용하세요. <laughs> 참, 보고 있어요. 아, 다 헷갈려.
정답! 이백칠억 이천팔백만 원.
정답입니다.
와. 역시. 아, 제가, 제가 암산 하나 또 자신 있거든요.
백 점. 대단하다. 아, 난 이게 안 돼.
두 번째 문제입니다. 불국사 농협의 상호금융대출금은 기존 약 천백구십구억 팔천육백만 원에서 약 천이백팔십구억 육천구백만 원으로 증가했습니다. 그렇다면 총 얼마가 증가했을까요?
팔십구억 팔천, 팔십구억 팔천삼백만 원.
아이씨.
정답입니다.
아!
세 번째 문제. 호명하는 아이돌 그룹의 멤버 수를 모두 합산하시오.
오케이.
세븐틴, 아이브, 투어스, 베이비몬스터, 피프티 피프티.
이게 누군데요? <laughs>
세븐틴 열세 명 맞죠? 아이브 육, 여섯 명. 오케이. 삼십칠!
딩동댕!
아!
승자는 아. 기태양 계장님이시고요. 기태양 계장님 계좌로 칠만 원, 칠만 원. 홍남님 계좌로 삼만 원을.
과자라도 하나 사드릴까요?
감사합니다.
아, 아 농이었어요. 농.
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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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했잖아요.
이야, 이거 딱이네. 구자.
아름다운 양말.
요걸, 요걸 넣어서. 자, 어때요?
벌칙이야.
네.
예.
쉽지 않네요.
쉬운 게 어딨어요.